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25년 11월 13일 증시 전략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수능일입니다. 수능일은 10시에 시작됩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천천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이틀 연속 혼조. 자, 나스닥 어제 소폭 하락했죠. 오늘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올랐습니다. 자, 다우지수 오르는 이유는 필수 소비재들이 올라가니까. 왜 올라갑니까? 자, 공무원들이 돈이 없단 말이야. 셧다운 당해서. 자, 미국은 주급을 받잖아요. 그렇죠? 주급을 받는데 주급이 진행이 안 됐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일시적으로 셧다운 해제되면은 우하고 월마트 등등 나이키 등등 뭐 사러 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다우지수에 그런 종목들이 다 있기 때문에 올랐고, 기술주들은, 기술주라는 거는 반도체 쪽 이야기 하겠죠. AI, 그것은 이틀 연속 살짝 조정을 받는 기분이 보여졌습니다. 막판에 그래도 하락폭을 좀 줄였는데 나스닥이 장중에는 새벽에 1% 가까이까지 하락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나마 아래꼬리 남기면서 0.2%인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우리 증시 반도체 소부장 언제 재매수하나요? 자, 도깨비밸류, 반도체는 도깨비밸류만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우리가 고점에 여기서 말하는 반도체는 하이닉스, 삼성전자를 말하는 것보다도 소부장이라고 써 있잖아요. 그렇죠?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1차 벤더들, 그런 종목들 우리가 매도하고 나서 벌써 한 달 된 것 같아요. 매도하고 나서 좋은 수익으로 매도하고 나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언제 매수하나 이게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죠? 자, 저희는 소외됐던 종목들 어제부터 아주 기분 좋게 올라왔는데 오늘 마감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오늘 초반에도 어제 소외됐던 종목들 강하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약바이오는 벌써부터 쌀 때 사자 도깨비밸류가 3주 전부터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들 종목이 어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오늘 이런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거를 알려드려야 돼요. 코스닥은 오늘도 좋다. 기대를 한번 해보자고. 코스피는 오늘도 출발은 상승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윗꼬리가 길 수 있고 도깨비밸류가 이틀 전에 장중 100포인트 하락할 수 있다. 그것은 고점 대비 100포인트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고점 대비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가 아니고 나올 수 있다. 그저께 그렇게 올려드렸었죠. 자, 그런데 어제는 그렇게 안 나왔습니다. 오늘까지라 그랬어요. 그렇죠? 오늘이 왜? 오늘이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옵션 만기 하락에 배팅한 애들이 많단 말이야. 어제는 상승이 배팅이 많았지만 어제는 상승 배팅, 하락 배팅이 비슷해요. 상승이 55%, 하락이 45%야. 그런데 그저께는 하락 배팅이 74%인가 나왔어요.
그런데 지수는 그렇게 3900 밑으로 쭉 빠진다. 그건 아니라 그랬죠. 4000은 지켜주는 선에서 그러니까 지난주하고 이번 주 월요일인가요? 3900 밑으로 내려갔었잖아. 그렇죠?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겁먹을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옵션 만기일 때문에 포지션 때문에 변동성이 있는 거지. 야, 증시 급락 나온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걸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종목 대응하는 분들은 편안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일까지 써 있잖아. 내일까지. 그러니까 오늘 말하는 거죠. 100포인트 이상 하락도 생각해야 고점 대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느냐. 자, 옵션 포지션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옵션 포지션이라는 것은 돈 많은 세력들이 파생시장에서 어디다 투자하면 먹을 것 같다, 어디다 투자하면 먹을 것 같다, 그거 배팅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월요일, 화요일 이틀 연속 하락의 배팅이 70%나 넘습니다. 그렇죠? 70%나 넘어요. 그렇잖아요. 하락의 배팅. 자, 그런데 여기는 4000 밑이지만은 여기는 4000 위에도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난주에 쭉 빠진 거 거기까지는 내려가진 않겠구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의 배팅을 이렇게 했다고 해서 꼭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닙니다. 그걸 알고 계시고, 그러면 어제 거래된 옵션 포지션은 어떠냐? 상승의 55%, 하락의 45%입니다. 어제 마감 그래도 제가 이야기해드렸죠. 그럼 상승은 어디까지냐? 4200까지. 그러니까 오늘 증시 분위기가 초반에 수급이 개인 투자자들이 덤비냐 안 덤비냐 따라서 좀 변화가 있겠지만은 오늘 4200까지도 갈 수 있는데, 그러니까 4200 근처 또는 4200 부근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고 나서 변동성, 윗꼬리 길게 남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걸 꼭 알고 가자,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 오셔서, 이 유튜브에 오셔서 보시면은 어제 옵션 포지션이 어떻게 잡혀 있는지 상세하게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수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깨비밸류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오늘 처음 오셨다면 구독 꼭 하세요. 저는 늘 앞을 내다보고 미래를 내다보고 미리미리 준비하라고 다 올려드려요. 제약바이오 벌써부터 자, 현금 있는 것 조금씩 그쪽에 모아주세요. 어제 급등이 나온 거잖아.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걸 미리미리 알려줘요. 오늘도 반도체 종목 드디어 이야기해드리잖아. 반도체 소부장 우리가 차익 실현 아주 기분 좋게 많이 먹고 했어. 그런데 한 달 동안 지금 빠지고 있어. 그럼 언제부터 매수하나? 오늘부터 제가 이야기해드린가. 그저께 우리 회원님들도 반도체 종목 어떤 종목 매수하려고 기다렸어요. 자, 아이고 근데 갭상승이 있네요. 기다리세요. 내려올 동안. 매수 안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역시나 빠졌어. 자, 어제 반도체가 약했단 말이야. 그렇죠? 자, 개별주로 어떤 반도체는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죠? 전체적으로 약했단 말이에요. 소부장들이. 자, 그래서 반도체는 언제부터 매수할지 오늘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차트를 보고 한번 보자고요. 자, 우리가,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는 얘기잖아. 자, 우리가 이날 매수했단 말이야. 이날 매수해서 고점에 팔고 우리가 팔고 나서 계속 빠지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게 빠진 거가 10월 고점을 10월 초에 만들었지. 지금 11월 초가 넘어갔지. 한 달이 넘었어요. 우리가 고점에 팔고 쭉 빠지는 거란 말이야. 반도체 종목들은 이런 흐름이 보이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제가 힌트 드린 곳이 이 정도일 겁니다. 가격대가. 그렇죠? 자, 그렇지만 이렇게 잠시 내려왔지만 어제 급등이 나오고 있고. 그렇죠? 많이 안 빠졌잖아. 그래서 제가 힌트 드리고 나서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했으면 지금 수익 구간에 접어들었단 말이야. 그렇죠? ABL바이오는 저만 산 겁니다. 그리고 우리 VIP 회원님들이 산 겁니다. 자, 언제 샀느냐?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요 구간대 샀어요. 요 구간대. 그러고 나서 오늘 점 상한가 갈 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진은 못 하겠죠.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는 박자를 그렇게 맞춰갔다는 얘기야. 박자. 자, 보세요. 반도체 매도 시기가 여기잖아. 반도체 매도 시기가 여기잖아. 우리가 고점에 못 팔았어. 얘는. 요쯤에 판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팔고 나서 10월 넘어서 팔았단 말이야. 얘 10월 넘어서 샀단 말이야. 이게 시기적절하게 딱딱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시기적절하게. 아, 얘 팔고 얘 들어가고 얘 팔고 얘 들어가고. 저는 늘, 이번에도, 아, 이번에는 제약바이오 먹을 만치 먹고 팔면 다음에 뭐로 들어가. 그걸 다 준비하고 있단 말이야. 늘 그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제약바이오는 이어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확신을 하는데, 그러면 반도체 얘들은 언제 사느냐? 지금 뒤늦게 주식시장에 뛰어드는 분들은 여기저기 신문 쪼가리에 반도체 반도체 이야기만 하니까 지금 반도체 사서 물려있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야. 자, 그렇죠. 그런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도깨비밸류를 구독하고 매일매일 보신 분들은 반도체 소부장에 물려있는 분은 별로 없을 겁니다. 제가 재매수 힌트는 아직 안 드렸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근데 오늘부터 이야기는 해드리는 거야. 자, 다음 주 목요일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거나 떨어질지 오를지는 뭐 모르겠으나, 그렇죠? 올라갈 걸 예상하고, 그렇죠? 올라갈 걸 예상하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말고 살짝 들어가 보는, 발 담궈 보는 거지. 어? 발 담궈 보는 거야. 반도체 소부장에 발 담궈 보는 거야. 어? 그러면은 나 보통 나 반도체 사면은 1,000만 원 사는데 그럼 150만 원, 200만 원만 사보는 거야. 어? 그렇게 해보는 거야. 어? 자, 어제 제가 요 힌트는 드렸어요. 하나마이크론 우리 회원님들이 100% 먹고 나온 종목 다들 아시죠? 100% 먹고 나왔어요. 여기서 9월 달에 매수해서 10월 달에 이날하고 이날 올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이날하고 이날 이틀 동안 올매도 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팔고 나서 기간 조정 좀 봤더니 훅 올라갔어. 그러더니 훅 빠졌어. 그렇죠? 훅 빠져갖고 우리가 매도한 근처에 와 있어. 자, 그래서 이날 10% 이상 빠졌단 말이야. 그렇죠? 하나마이크론 아직 실적 발표를 안 한 거로 알고 있는데 오늘인가 언제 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어제 채널방에 제가 힌트 드렸죠. 자, 하나마이크론 관심 있는 분 손절가 5% 잡으라 그랬어요. 도깨밸류는 웬만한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기 때문에 손절가를 안 잡아요. 우리 바닥권에 잡았어. 그런 거 손절 안 잡는단 말이야. 어? 얘도 손절가 안 잡고 갔어. 우리 VIP 회원님들. 어? 자, 그런데 얘는 손절가 5%입니다. 왜? 위치가 위치인 만큼 손절가 5%. 어제 혹시라도 그거 보신 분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장기로 들고 가는 거 절대 아닙니다. 실적 발표하고 실적이 잘 나왔네? 순간 올라갔어. 그럼 딱 팔고 나오는 거, 그 전략으로 드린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종목은 이거 매수 힌트입니다. 그게 아니에요. 제약 바이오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제약을 한번 딱 쳐보자고. 이렇게 제약. 제약 딱 치면 맨 먼저 유유제약이 뜨네. 자, 보세요. 계속 떨어지기만 했지. 그렇죠. 계속 떨어지기만 했지. 어? 돈이 이쪽으로 살살살 간다는 얘기야. 어? 제약 쪽으로. 자, 아무 제약이나 다 사지 말고 일단 제약만 친 거예요. 이런 패턴을 보여드리는 거야. 패턴. 또 삼천당제약? 얘도 10월달에 쭉 한번 빠졌네. 근데 얘는 저 밑바닥에 있으니까 뭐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말은 못 하겠어요. 많이 빠진 걸 고르는 거야. 많이 빠지는 거. 삼일제약 별로 네임밸류가, 중외제약 이런 것도 중외제약. 얘는 패스. 왜 많이 올랐는지 얘는 벌써부터 올랐네. 10월달부터. 그렇죠. 얘도 9월달 우리가 반도체 살 때 우리가 반도체를 9월달에 샀잖아. 반도체 올라갈 때 얘는 빠진 거잖아. 근데 먼저 올라갔네. 그렇죠? 얘는 일단 너무 높으니까 패스. 뭐 일동제약 그런 게 딱 생각나. 이가탄. 응? 일동제약 한번 보자고.
일동제약. 얘도 10월달에 쭉 빠지고 먼저 올라가기 시작했네. 예, 차트상으로 지금 보기에는 조금 안 좋네요. 저는 무조건 이렇게 빠진 거를 선호합니다. 빠진 거를. 자, 이렇게. 대원제약도 뭐 나쁘진 않지. 어이구, 많이 빠졌네. 이렇게 보는 거야. 쭉 보니까, 아니, 도깨비밸류가 제약회사 막 외채되는데 왜 외채되나? 차트 보니까 엄청 빠졌어. 그렇죠? 연구하는 거야, 이렇게 연구. 야, 계속 빠졌네. 야, 1년 넘게 빠졌네. 그러면 딱 끊고 들어가 보는 거야. 대원제약. 수급이 어떤가? 수급은 띄엄띄엄이네. 띄엄띄엄. 그렇게 막 두르는 좀, 아이고, 거래량이 많이 작네. 이런 건 전 안 만집니다. <laughs> 거래량 작은 거는. 그래도 한번 보는 거야, 이렇게. 그냥 보는 거야. 야, 그래도 제약바이오, 매기가 쏠리니 혹시라도 얘도 갈 수 있지 않느냐 생각을 해보는 거지. 실적이 어떤가 보는 거야. 아, 실적이 별로구나. 자, 일단, 그렇죠. 실적이 우하향이네, 우하향. 매출은 우상향인데 영업이익이 우하향이네. 그렇죠? 그리고 분기 적자도 나오고, 분기 보는 거야, 한번. 아, 분기 적자가 나오고 점점점 줄어드는구나. 뭔가 좀 그렇구나. 그렇죠? 이거 보면서 머릿속에서 막 생각하는 거야. 아, 살까 말까 고민이 되겠지. 그렇죠? 고민이 되겠지. 그럼 <laughs> 사고 싶은 사람 사는 거고, 아닌 분은 패스하는 거야. 자, 그럼 또 한번 보자고, 다른 거. 자, 이렇게 또 제약을 쳐보는 거야. 제약을 쭉 쳐보면 딱 눈에 띄는 게, 광동제약? 광동제약 한번 볼까? 광동제약이 딱 눈에 들어와. 딱 봤어. 일별 주가 딱 봤어. 어제부터 또 올라가기 시작한, 며칠 전부터. 이게 며칠 전부터야, 그러니까. 그렇죠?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 그러면은 거래량도 그렇게, 거래량도 얘가 많지는 않아. 광동제약. 삼다수 파는 애들은 삼다수, 그렇죠. 삼다수 판매권이 있는 애들이란 말이야. 자, 그럼 이거 한번 보는 거야. 그냥 꾸준하게 가네. 그냥 꾸준하게 간다는 거는 얘가 무슨 에이엘바이오처럼 뭐 신약 특허 뭐 그런 거 하는 애는 아니잖아. 그렇죠? 그럼 수급에 의해서 그냥 움직인다는 거야. 수급에 의해서. 수급에 의해서. 그렇죠? 그러면 수급이라는 건 여기서 뭡니까? 제약바이오 요즘 쏠리니까 덩달아 갈 수 있다는 얘기지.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광동제약은 큰 금액은 못 할 것 같고 작은 금액, 차트상으로 좀 올라가는 패턴이네? 뭐 그런 거 보면서 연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응? 그런 식으로. 뭐 엉뚱한 종목 들어가서 물리진 않을 거 아니야.
제약 하나만 더 봅시다. 제약 딱 치고 하나만 더 보자고. 신풍제약. 어우, 눈에 딱 들어와. 신풍제약이 <laughs> 조금, 유나이트 제약도 봐야지. 유나이트 제약도 움직일 땐 잘 움직이거든. 신풍제약 얘는 이제 무슨 뭐 이슈로 올랐다 내렸다 하는 종목인데, 아이고, 위치가 너무 위에 있어. 위치가 너무 위에 있어. 그렇죠? 이렇게 쭉 빠진 것 좀 한번 골라볼랬더니 유나이트 제약 한번 보자고. 유나이트. 자, 오늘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예요. 오늘 10시에 시작하니까. 자, 유나이티드 제약. 얘도, 어우, 차트 위치는 마음에 들어. 얘도 거래량이 많지는 않네. 차트 위치는 일단 마음에 들어. 자, 그럼 수급을 보는 거지. 수급, 뭐, 공백 없고 괜찮네. 이 정도면. 저는 기관 애들이 사든 팔든 계속 들어오나 보는 거야. 가끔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하는 게 있거든. 자, 보는 거야, 이렇게. 얘도 나쁜 회사는 아니거든. 우상향은 아니지만 그냥 꾸준한. 근데 25년도, 26년도까지 미리 나왔네. 좀 괜찮게 나오고. 자, 이렇게 예측이 나온 거 아니야. 25년도 예측. 그렇죠? 26년도 예측. 그럼 분기를 보는 거지. 이거대로 진짜 얘네 말대로 이렇게 가나? 분기를 보는 거지. 자, 1년에 125억이야. 그러면은 1분기에 4, 3, 12. 40억 정도는 해야겠네. 40억 정도. 분기 한번 보자고. 왜 분기로 안 넘어갑니까? 연간. 아, 이게 연간이고 분기. 아, 이게 분기. 잠시만요. 이게 연간. 연간 괜찮아. 그렇죠. 연간 괜찮아. 그럼 25년도 500억이야. 500억 하면은, 100 몇 억씩 나오면 되겠지. 분기 좀 아까 봤잖아. 100 몇 억씩. 얘네가 예측한 대로 척척 가고 있어. 그럼 회사는 나쁜 회사는 아니야. 유보율도 5천이고, 야, 부채비율이 15%밖에 안 돼. 이런 괜찮은 회사가 있나? 이렇게 머릿속에서 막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흐름상 얘는 무슨, 예를 들어서 뭐 특허 내갖고 어디에 팔았다, 어제 ABL 바이오처럼 그런 회사는 아니란 말이야. 그냥 약을 찍어내서 약국에서 약 파는 회사란 말이야. 그러면은 분위기상 그냥 수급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얘기거든. 어이구, 위치 괜찮네. 위치 괜찮아. 이런 거 사놓고 기다리면 올라간다는 얘기지. 아이고, 나 반도체도 머리 아프고 2차전지도 머리 아파요. 그냥 마음 편히 사놓고 은행 이자부도 괜찮으면 돼요. <laughs> 그런 분들 들어가서 있으면, 근데 차트 보니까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그러고 있네. 그거에 흔들리지 말고 뭐 어느 정도 먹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정리를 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제약회사는 여기까지 말을 해드릴게.
자, 드디어 오늘 지수 움직임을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200까지 배팅한 게 있단 말이야. 상승의 배팅은. 그렇죠? 그러면 하락의 배팅은 4000에서 4000 요 초중반 여기까지 배팅을 했다고 보자고. 그러면은 지금 4150에 있어. 자, 상승에 배팅한 것도 있고 하락에 배팅한 거 있어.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가 4200하고 가까워요. 4000하고 가까워요. 어? 상승에 배팅한 거 그거 먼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미국 증시가 급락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면 오늘 4200까지 위로 올리려고 노력을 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상승에 배팅한 건 일단 먹었어. 먹었으면 밑으로 내려가야, 어제 마감글에 다 이야기한 거야. 밑으로 내려가야. 그래서 오늘 음봉 나올 확률이 있고 윗꼬리가 길 수 있다 이야기 해드린 거야. 자, 그런데 여기서 수급에 의해서 뭔가 또 막 정해지겠지. 만약에 지금 설명해드린 것대로 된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초반부터 막 매수를 한다. 그러면 지금 설명한 대로 그대로 될 확률이 아주 크다는 얘기지. 근데 오늘 개인 투자자들이 어제처럼 막 매도해. 어? 매도해. 매도하면 올라갈 확률이 커. 그러면 4200을 잠깐 넘어갈 수도 있지. 그렇지만 어찌됐든 윗꼬리가 길 수도 있다. 여기서 말하는 세력은 꼭 외국인만은 아니에요. 개인도 있고 기관도 있어요. 하락에 배팅한 애들이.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는 것을, 윗꼬리 남기는 것을 원하는 애들이 일단 다수가 있다 이겁니다. 뭐 뚜껑을 오늘 열어봐야 알겠지만, 그런데 만약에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만약에 강하다. 그럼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생각을 해보자고. 어? 간밤에도 나스닥이 떨어졌어. 그렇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올랐지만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 어? 야, 그러면 반도체 지수가 오늘도 힘이 강할 일은 프로테이지로 봤을 때 7, 80% 강하겠다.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그렇죠? 자, 여기까지 이야기 드렸으면 어느 정도 힌트 드린 거 아닐까요? 오늘도 제약바이오 쪽으로 기존에 제약바이오를 떠나서도 기존에 힘이 없던 종목들로 매기가 쏠릴 확률이 크단 말이야. 그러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늘도 그렇게 강하게 갈 일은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죠? 오늘 힌트 여기까지입니다. 지수 움직임은. 그러면 미국 주식을 봐야겠죠. 그렇죠? 자, 엔비디아입니다. 0.3% 올랐어요. 음봉으로 마감이 됐어요. 그렇지만 아랫꼬리가 좀 있다는 게 다행. 그렇죠? 자, 그러면 지수 먼저 한번 볼까요? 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봅시다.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시면은 1.47% 오르긴 했으나 얘도 음봉, 오르긴 했으나 얘도 음봉. 강하진 않았단 얘기지. 그렇죠? AMD만 강했어요. AMD는 어제 실적 발표했잖아. 실적 발표하고 좋게 나왔잖아. 요즘 반도체 실적 발표에서 나쁜 거 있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올라갔고. 자, 그리고 삼성 보겠습니다. 런던에 상장해 있는 삼성. 자, 보합에 끝난 걸 알고 있는데, 예, 보합에 끝났네요. 윗꼬리 있는 보합에 끝났어. 윗꼬리 있는 보합. 거래량이 적으니까 이렇게 됐네. 어제 왜 거래량이 없었을까? 자, 그러면 이걸 봅시다. 이걸 보지 말고, 아, 삼성이 또 하나 있는데 잠시만요. 자, 삼성전자 0.29% 영국 런던에선 하락을 했네요. 자, 어제 삼성전자 우리 증시에서도 어제 하락했잖아. 그러니까 하락했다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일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 있는 이런 흐름으로 마감이 됐다. 자, 우리나라 차트랑 똑같죠? 자, 근데 기분 나쁘게 헤드앤숄더 모양이야. <laughs> 어? 헤드앤숄더 모양. 자, 어찌됐든 삼성전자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많기 때문에 여유롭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내용이 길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뭐 이러면서 배우는 거니까. 어? 화이자 보자고요. 자, 1.44% 올랐네요. 자, 화이자 일봉입니다. 어제부터 오르기 시작했지, 얘도. 제약바이오. 미국서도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야. 미국서도. 어? 미국 간밤에 금값이 또 오르기 시작했단 말이야. 어제부터. 금값이 왜 오르기 시작합니까? 자, 경제 지표가 이제 셧다운 해제되면 경제 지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야, 경제 지표 나쁘게 나오면 어떻게 되지? 그거 불안감에 안전자산으로 가는 거야, 다시. 그래서 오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모데나. 아, 모더나죠? 제 옛날 제 차 이름이 모데나 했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모더나. 예, 모더나. 자, 모더나도 보는 거야. 이렇게 제약회사들. 응? 1.15. 얘도 그렇죠? 요 며칠 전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국도 기술주에서 돈이 조금씩 빠져나온 것들이 얘네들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렇죠? 자, 제가 좋아하는 회사 릴리 보자, 릴리. 자, 릴리는 비만 치료제에 관련해서 계속 올랐던 종목이야. 그렇죠? 아, 계속 올라나. AL바이오가 얘한테 파는 거잖아. 어? 신기술을 얘한테 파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어제 상한가 간 거예요. 어? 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얘를 어떻게 매수하라고 말은 못하겠지. 그렇죠? 예. 참고로 화이자 같은 종목 몇 년 동안 하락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연봉입니다. 연봉. 코로나 때 올라가고 빠진 거예요. 코로나 때 올라가고 빠진 거. 어? 그러니까 몇 년입니까? 지금 3년 동안 주가가 하락만 했단 얘기야. 그러니까 빠질 만큼 빠졌다. 이런 대로 돈이 들어가는 거야. 어떻게 치면 금하고 똑같은 거지. 어? 주식이 안전자산이 아니고 위험자산이잖아. 그렇지만 주식 중에도 거품 전혀 없는 종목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들 종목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순환매 고리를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 힌트 드릴게요. 뭐 어떠한 업종이다 힌트 드리면은 힌트를 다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제 우리 회원님들은 매수를 했습니다. 그 어떤 힌트 드리냐. 오늘 수능일이잖아. 그렇죠? 자, 오늘 수능일이야. 그럼 수능일 끝나고 애들이 어디 갑니까? 저는 술 먹으러 갔는데 <laughs> 학생이 술 먹으러 갔는데 요즘 미성년자한테 술은 안 파니까 그건 좀 그렇고, 아니 뭐 하겠어. 아, 해방됐다. 뭐 하겠어. 오늘 그게 힌트예요. 그런 쪽으로 주가도 돈이 쏠릴 확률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하고요. 댓글도 부탁합니다.